Too much talker인가?
아니, 자르면 돼.
<laughs> 네네. 아, 자르면 101010 한 이공계 사람이거든요.
자르면 돼. 자르면 돼.
네, 이진법.
이진법이 이진법.
제 표정 봤거든요.
네. <laughs> 처음 시작부터 이상한 소리 하더니 계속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약간 이런 표정이셔가지고.
안녕하세요. GS칼텍스 명예 인턴 기웃즈 이재명입니다.
안녕하세요. GS칼텍스 안지훈 책임입니다.
와! 다시 이제 기웃즈 본부로 돌아왔습니다.
네, 돌아오니까 집 같고 좋네요, 여기가.
<laughs> 저도 확실히 마음이 좀 편하긴 해요.
네.
어떤 분을 만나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지훈 책임님 혹시 매사에 열정이 있으세요?
열정은 저는 이제 뭐 돈 버는 거, 그래서 뭐 주식이나 코인 이런 데 굉장히 열정이 있긴 한데 진영 씨는 어떠세요?
저요? 안 보이세요? 보이잖아요.
예, 그러네요. 예,
<laughs> 매사에 아주 열정이 넘치기 때문에 좀 열정이 과하다, 좀 낮춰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듣긴 해요, 사실은.
조금은 톤 다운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아니에요! 오늘 열정을 과하게 하려고요. 왜냐면은 제가 아까 살짝 귀뜸을 들었는데 오늘 열정이 넘치는 분들이 나온다고.
맞습니다. 회사에서도 굉장히 열정이 넘치는 이런 친구였나요? <laughs> 예, 친구는 아니고요. 예, 분들을 모셨습니다. 예, 너무 편해서. 예.
과연 어떤 분이 나오게 될지 저희 기웃기웃 주인공들을 한번 만나볼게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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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두 분 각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HR 개발팀의 김성애 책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랩 TF의 정윤승 선임입니다.
아, 랩이요?
DX 팀에서 분할이 돼서 좀 팀이 새롭게 만들어져가지고 네, 디지털.
아, 제가 보고 싶은 랩은 아니었네요.
아, 예.
아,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저 집에 가겠습니다.
시작부터 너무, 예, 시작부터 너무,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안 되겠네.
오늘 약간 컨셉이 열정이다 보니까 책임님이 책임답지 않게 굉장히 열정이 넘치시네요.
<laughs> 아.
공격적으로 할 겁니다, 오늘.
와, 오늘 굉장한데.
예.
팀 이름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 그렇죠. 네.
네, 다 어려워요.
아, 여기도요? 아, 되게 일반적인 이름인데?
되게 대답 안 하시려고 미리 이렇게 선을 좀 까시는 것 같은데 한 분씩 좀 팀에서 어떤 것들이 하는 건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리면.
아니. HR 개발팀은 쉽게 얘기하면 교육과 조직 문화를 하는 팀이고요. 저는 그 안에서 주로 design thinking을 포함한 open innovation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짧은 순간에 영어가 막막 나왔죠. 예.
HR 개발팀은 쉽게 얘기하면은 전사 구성원들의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어떻게 하면 조직 문화를 조금 더 낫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걸 고민하는 팀이고요. GS 전 계열사에서 다 같이 하는 open innovation 프로그램이 작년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Open Innovation GS에서 OEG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래서 OEG예요. 52g 아니고? 네.
네. <laughs> 누가 앞에 이렇게 써놨나요? 이렇게 보고 읽으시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 잘해주세요.
정말 문장이 완벽하세요.
그러니까요.
디지털 transformation이라고 해서 회사 내에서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서 좀 일하는 방식을 바꾸는 일들을 처음에 작년에 했었고, 제가 팀 내에서 하는 역할은 보통 agile coach라고 해서 디지털 기술을 팀에 적용을 해서 바꿔나가려면 누가 코칭해주면서 옆에서 계속 도와줘야 되거든요. 그런 쪽에 집중을 하고 있고. Too much talker인가?
말씀해 주세요.
아니, 자르면 돼.
어차피
네네. 아, 짜면
자르면 돼.
잘라야
돼, 짜면 돼.
자르면 돼.
digital transformation, 데이터 이런 것도 조금 어색하지 않으세요? 들리기에?
솔직히 말할까요?
네.
처음부터 끝까지. <laughs>
하나도 모르겠죠? 하나도 모르겠죠?
굉장히 어려운 일을 하시구나.
아, 네.
네. 파이팅!
파이팅.
<laughs>
쉽게 얘기하자면 회사에서 하는 일들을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팀인 거고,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쪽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와, <laughs> 완벽한 정리. 처음부터 저희가 열정이 약간 넘치는데 사전에 받은 사연으로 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최근 이직을 하게 되어 새로운 회사에 적응 중인 6년차 직장인입니다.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되어 한 달간 야근도 불사하며 열심히 준비를 하였습니다. 제 나름대로 기존 체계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도를 해가며 더 효과적인 방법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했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옆팀 과장님께서는
아, 지명 씨 혼자만 일하는 거 아니잖아. 적당히 해야지. 일이 많아졌어.
라고 하시고 다른 분은
열심히 하는 건 좋지만 적당히 중간만 하는 것도 필요해. 기존에 했던 방식을 고수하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매사에 열정을 가지고 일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동안 제 업무 방식이 틀렸던 건지 적잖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회사에서 이런 소리를 들어가면서 계속 변화를 시도하는 게 맞을까요?
두 분은 회사에서 어쨌든 간에 변화를 좀 주도하는 역할을 좀 하고 계시는데 이 사연 좀 어떻게 들으셨나요?
훌륭하신 분이네요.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한다는 것 자체는 되게 훌륭한 거거든요. 뭔가를 변화하는 거는 일을 더 하는 거잖아요. 더 한다고 누가 칭찬해주지 않는데 그 칭찬해주지 않을 거라는 거를 감수하고도 하시는 분이면 되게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찌든 저찌든 일은 혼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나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주변에 있는 분들을 설득해가면서 같이 해야 될 필요는 있어요. 할 의지가 없는 상태에서 내가 벌려봤자 아무도 하지 않으면 되게 이렇게 속상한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뭔가를 하려면 사람들을 설득하거나 이 사람들에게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같이 마련을 해서 다 같이 할 수 있게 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사전에 혹시 질문을 받으셨는지 <laughs> 제 자리가 위협적이라는 거를 굉장히
MC가 한번 교체할 시기가 됐죠, 이제.
내가 아무리 좋은 일을 했어도 누군가도 같이 변화할 사람들이 생기지 않으면 사실은 그게 혼자만의 변화에서 끝나거든요. 같이 이런 거 해보려고 하는데 어떠세요? 라고 물어보든지 같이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노력도 필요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같이 협업을 해나가면서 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혼자만 사실 하기는 좀 힘들거든요. 두 분이 말씀 주신 대로 이런 사연자 분께서 조금 더 주변과 함께 움직인다면 더 완벽한 미래를 이제 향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어서 질문을 몇 개 뽑아왔거든요. 책임님이 하실 거예요.
<laughs> 아, 뽑아왔는데 저보고 질문을. 네, 알겠습니다. 네. 늘 새롭게 도전하는 그 계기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변화를 하고자 하는 용기와 열정 이런 건 좀 어떻게 생기시는 거예요?
그게 생기는 건가요?
그거 태생인가요?
아니야.
태어나자부터 열정 막 너무 절망적, 너무 절망적. 내가 세상을 바꿀 거야! 세상을 바꿀 거야! 나 이러면서.
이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에서 하다 보니까 그게 기존과 다른 뭔가가 나오는 거지, 난 변화할 거야! 하고 시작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더 잘하고 싶어서, 내가 관심이 있어서 그렇게 시작하는 거지, 여기 땅 해서 이건 변화야! 라고 해서 하는 경우는 별로 없을 것 같고, 저도 그렇게 한 경우가 아니고 아마 여기도 그렇게 안 했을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저는 보통 혼자 걸으면서 생각을 정리를 많이 하거든요. 그 열심히 하기는 하는데 계속 그냥 하기만 하면은 계속 고인물처럼 그 자리에 계속 안주를 해요. 근데 그럴 때는 항상 버스를 좀 오래 타고 나가거나 혼자 오래 걷다 보면은 내가 했던 일들을 자꾸 돌아본다고 해야 되나? 아, 이건 그때 그렇게 하는 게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떠올라요. 그렇게 하면. 그러면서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
뭐 최근에 또 뭐 새롭게 도전하신 것도 있으세요?
저는 원래 101010한 이공계 사람이거든요. 컴퓨터 10101010.
이진법, 이진법.
아, 네, 이지법.
제 표정 봤거든요.
네. <laughs> 처음 시작부터 이상한 소리 하더니 계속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제 표정을 봤어요.
약간 이런 표정이셔가지고. 근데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 감성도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사람이랑 소통하고 이해하는 게 제가 잘 못해서 그런 걸 조금 바꾸고자 하는 게 지금 글쓰기를 좀 해보고 있어요. 아들을 아빠 입장에서 아들을 키웠을 때 그런 감성들을 그냥 적는 그런 것들을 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멋지네.
제목은 약간 그런 거였어요. 신발장을 정리하며 약간 그런 내용이고, 제가 항상 새벽에 먼저 출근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와이프와 아들 신발을 보면서 내가 없는 시간에도 잘 지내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가지런히 놓으면서 그런 거에 관련된 글을 쓰면서, 예전에 저희 아버지도 약간 아침마다 출근하면서 그 놓았던 그 장면들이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그런 마음을 썼던 것 같아요. 네.
두 분의 열정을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을까 저희가 아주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서 저희가 게임을 준비했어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네. <laughs>
잠시만, 제일 싫어하는 왜 준비했어요?
혼나겠다 아주.
지훈팀 대 지명팀 해서요. 지는 사람, 지는 팀은 다음 촬영 때 벌칙으로 콧수염 붙이고 등장하는 걸로.
대본에 있어요 그게?
아주 열정적으로 해야 된다 이거죠.
아, 알았어요.
결론적으로 저는 관계없는 거잖아요.
아니, 코스염 하고 사무실에 출근하시는 거죠?
그렇죠?
<laughs>
초성 보고 드라마 이름 맞추기입니다. 괜찮으세요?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뭐 안 본지 한참 됐지만 네.
드라마를 네이버로 봐서요. 네.
요즘에
아니, 네이버 기사로 봐서요. <laughs>
저희가 먼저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되게 어려워요. 네.
이게 뭐야?
힌트.
아, 알았다.
뭐예요?
아, 쉽네. 좀 문화생활도 좀 하시고 좀 이러시면 좋을 텐데.
<laughs> 잠시만, 뭔데? 끝에만 알려주면 안 돼요?
아, 이거 유명한 작품인데.
아, 내 이름은 김창수!
정답! 아.
참 어렵네. 이게 뭐야?
뭐예요?
예, 영화예요.
되게 잘한다, 책임님.
두두두? 우리 네이버 평점 8.5에 이르는 정말 대작인데, 예. 전지현 나오고.
전지현 나오고?
근데 이분들 퀴즈가 거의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넘어가겠습니다. 패스하세요.
아니, 뭐야? 이거 TVN이죠?
아, 이럴 거면 스무고개를 하든가.
게임 진행이 안 되는데?
아니, 이거 뭡니까 이게? 너무 못해요 게임을. 저희가 진눌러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킹덤.
아, 왜 이렇게 잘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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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반칙 아닙니까?
빨리 넘겨요.
거기서 하니까 어렵다.
뭐야 이게? <laughs>
북악산을 가다. <laughs> 별에서 온 그대.
맞췄어, 맞췄어.
패스 패스. 네, 압승이네요. 아, 저도 이거 오늘 한번 치네요.
아, 잠시만. 제가 지면 코스모스 등장하는 거잖아요.
네.
잊고 있었어요. 아, 나 잊고 있었어. 그럼 더 열심히 했지.
버스 이렇게 긴 거.
네? 약간 귀여운 거 생각했는데.
<laughs> 눈썹도 이렇게 길게.
이렇게 긴 거. <laughs>
두 분의 열정과 사연자의 열정까지 합쳐지니까 아주 우리 기웃기웃이 너무 핫하다 못해 덥지 않았습니까?
핫하다 핫해.
사연자분께 회사에서 어떻게 지냈으면 좋겠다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무리로.
주변에서 좀 이렇게 안 좋은 시선을 보더라도 누군가는 언젠가 꼭 인정을 해줄 테니까 그 열정만큼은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달라.
어떻게 도와줘요?
컷 해주시죠.
네, 용기 계속 잃지 않고 계속 하셨으면 좋겠고, 너무 힘주지 말고 작은 거부터 차근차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할 때 혼자 하지 말고 다른 분들이랑 같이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아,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두 분은 오늘 촬영 어떠셨는지?
이런 것도 저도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긴장도 많이 했는데 근데 되게 편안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되게 재밌었어요.
좋은 경험 한 것 같고요. 이런 경험을 다른 분들도 많이 해보면 이렇게 새로운 걸 하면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게 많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도 책임도 되게 변화 있어서 되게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네.
어우, 이렇게 또 큰 의미까지 담아주시면 제가 예.
예, 예. 뭔가 회사 내에서도 내가 하는 게 너무 작다고 생각하지 말고 뭔가 하는 일의 의미를 좀 많이 찾아가면서 해보시면 좀 더 용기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좋은 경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진짜.
그러니까요. 네.
책임님은 뭐 마지막 소감 한마디 하세요.
아, 저도 오늘 두 분한테 정말 많이 배웠고요. 자극을 받아서 저도 내일부터는 뭐 책을 읽던 좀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좀 가는 변화를 조금이라도 시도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오. 와. 그럼 제가 그 시도와 변화를 굉장히 뒤에서 응원을 많이 해드리고요.
저는 코스형 많이 응원해드릴게요.
<laughs> 오늘의 기웃기웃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